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밤 저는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난 이야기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 저의 인생에도 집안의 침묵이 이 바쁜 세상의 모든 소음보다 더 크게 들리는 때가 찾아옵니다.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빈 방을 마주합니다. 햇빛이 창문 틈으로 스며들어오지만 저를 맞이하는 목소리는 없고 제 발소리만 들릴 뿐입니다. 저는 집안을 걸어 다닙니다. 제 신발이 나무 바닥을 밟는 소리, 오래된 의자가 삐걱이는 소리, 공기를 가득 채운 고요함이 저를 감쌉니다. 저는 아무도 저를 기다리지 않는 식탁에 앉습니다. 커피를 함께 나눌 사람도 이야기를 채워줄 웃음소리도 없습니다. 저는 문밖 세상을 봤습니다, 친구들아. 저는 도시와 마을을 걸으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하며 삶이 펼쳐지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손을 잡고 있는 연인들, 그들의 미소가 하루를 밝게 만듭니다. 공원과 집에서 울려 퍼지는 웃음소리, 사랑 이야기가 아름다운 노래처럼 흐릅니다. 참 아름답죠, 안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연결하고 서로를 돌보고 함께 삶을 만들어가도록 하신 그 모습이요. 하지만 저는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제가 사랑할 수 없어서가 아닙니다. 제 심장은 여러분과 똑같이 뜁니다. 제가 사랑을 외면해서도 아닙니다. 다만 인생이 저를 홀로 서야 하는 곳으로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칠십 년 넘게 설교하며 살아왔습니다. 먼지 날리는 들판에서부터 거대한 경기장까지 저는 외로움을 알아요. 그건 항상 제가 선택한 게 아닙니다, 친구들아. 때로는 외로움이 저를 찾아와 초대받지 않은 손님처럼 자리를 잡고 머물러 있죠. 하지만 오늘 밤 저는 여러분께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 외로움에 어떻게 맞서느냐, 어떻게 그 길을 걷느냐가 제 힘을 정의합니다. 이건 절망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동정을 구하는 것도 아니죠. 이건 회복력의 이야기입니다. 신앙의 이야기입니다. 고개를 높이 들고 이 길을 선택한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제 가치가 누가 제 곁에 있느냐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제 영혼에 하나님이 주신 목적에 의해 정해진다는 걸 아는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평생 수백만 명 앞에 섰습니다. 제가 자란 노스캐롤라이나의 작은 마을부터 뉴욕, 런던, 서울에 가득 찬 경기장까지. 그리고 저는 사람들이 저를, 홀로 선 남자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봤습니다. 그들은 제가 동반자 없이, 늘 곁에 누군가 없이 이 길을 걷는 걸 보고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죠. 불쌍한 빌리, 혼자네. 밤에 그의 이름을 부를 사람도 없고 그의 날을 함께할 사람도 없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안 그래요? 시끄럽습니다. 라디오가 떠들고 신문이 소리치고 목소리들이 저에게 말하죠. 제가 누군가를 필요로 한다고, 저를 완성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홀로 있으면 약하다는 표시라고요. 저는 평생 그런 말들을 들었어요. 사람들이 묻죠. 빌리, 외롭지 않나요? 솔직히 말할게요. 네, 외롭죠.
저도 여러분처럼 인간이에요. 음, 그 아픔, 동반자를 향한 조용한 갈망을 느껴봤습니다. 저도 그걸 피해갈 수 없었죠. 하지만 저는 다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더 큰 질문이죠. 만약 내가 여러분께 한 사람의 고독이 천 명의 소음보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다고 말한다면요? 제가 지금 여기서 말한다면 고요함 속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에 제가 이 세상이 줄 수 있는 모든 소음보다 더 큰 것을 찾았다고 하면 어떨까요? 저는 여러 번 혼자 걸었어요. 사람들을 밀어내고 싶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부푸셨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제가 열아홉 살이었을 때 노스캐롤라이나 샬럿에서 별빛 아래 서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제 삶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앞으로 제가 얼마나 많은 길을 여행하게 될지, 얼마나 많은 밤을 집에서 멀리 떨어진 호텔 방에서 보내게 될지, 얼마나 자주 하나님이 아닌 누구와도 이야기 없이 침묵 속에 앉아있게 될지. 하지만 저는 그분의 말씀을 전하라는 부르심을 받았다는 걸 알았고, 그 부르심은 저를 고독의 시간들로 이끌었죠. 그리고 제가 배운 건 이겁니다. 혼자 있는 게 저를 약하게 만들지 않아요. 그건 결함이 아니에요. 짐이 아니죠. 그건 제가 진짜 누구인지 발견한 곳입니다. BillyGraham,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 사명을 가진 사람. 세상은 제가 누군가를 필요로 한다고 말하지만 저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저를 온전하게 하셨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제 삶을 바꾼 순간으로 여러분을 데려가고 싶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저는 로스앤젤레스 집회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때 저는 젊었고 열정으로 가득했지만 의심도 많았죠. 밤마다 제 방에 홀로 앉아 있었어요. 창밖으로 도시의 소음이 들렸지만 저는 기도하며 물었죠. 주님, 제가 충분할까요? 주님이 저를 부푸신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그 순간 저를 격려해 줄 군중은 없었어요. 빌리, 잘할 거야 라고 말해줄 사람도 없었죠. 저와 제 성경, 그리고 저를 감싼 침묵뿐이었습니다. 그 고독 속에서 저는 제 자신을 만났어요. 제 가장 깊은 두려움과 마주했죠. 하나님을 실망시킬까봐, 사람들을 실망시킬까봐 두려웠습니다. 저는 그 의심들과 씨름했어요, 밤마다. 그러다 제 목소리가 아닌 속삭임을 들었죠. 시편 사십육 장 십 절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고요하라. 내가 하나님인 줄 알라. 저는 고요했어요, 친구들아. 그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셨어요. 그분은 제 손을 잡아줄 사람을 보내지 않으셨어요. 그분의 임재를 주셨고 그걸로 충분했죠. 저는 이 땅을 걸었던 위대한 신앙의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혼자 양을 쳤어요. 바람과 별들과 이야기하며 하나님만 그를 인도하셨죠. 그러다 이스라엘을 이끌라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제 구세주는 광야에서 사십 일을 보내셨어요. 곁에 아무도 없이 오직 그분과 아버지 하나님만 계셨죠. 유혹을 믿음으로 이기셨어요. 그들은 침묵을 피해가지 않았어요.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침묵이 힘을 만드는 곳임을 알았죠. 저도 제 광야를 겪었어요. 천구백오십칠 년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몇 주 동안 설교했죠. 매일 밤 수천 명이 왔지만 불이 꺼지고 군중이 떠나면 저는 호텔 방으로 돌아갔어요. 혼자였죠. 세상은 군중을 봤지만 제가 밤새 기도하며 제 영혼과 씨름하며 하나님께 저를 붙들어 달라고 부탁한 시간은 보지 못했어요. 고독은 쉽지 않습니다. 편안하지 않죠. 그건 불입니다. 얕은 것들을 태우고 진짜만 남기는 용광로예요. 저는 한국, 호주, 유럽 등지에서 길 위에 밤을 보냈어요. 홀로 성경을 펴고 제 마음이 찾는 답을 구하며 저를 방해할 사람도 제 마음의 속삭임을 덮을 목소리도 없었죠. 그 순간 저는 제 영혼을 들었어요. 주님, 저는 무엇으로 만들어졌나요? 왜 여기 있나요? 라고 물었죠. 그분은 설명할 수 없는 평안으로 답하셨어요. 그게 고독의 힘이에요, 친구들아. 그건 사람이 군중 속에서가 아니라 고요함 속에서 그와 하나님만 있을 때 자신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는 곳입니다. 이제 제가 오랜 세월 배운 걸 말해줄게요. 제 가치는 누가 제 곁에 있느냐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누가 저를 사랑하느냐, 누가 제 날을 함께하느냐로 결정되지 않죠. 제 가치는 제 목적으로 정의됩니다. 저는 천구백삼십구 년에 설교를 시작한 게 외로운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제 영혼에 불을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아들에 대해 세상에 전하고 싶은 타오르는 열망 때문이었죠. 목적이 저에게 의미를 줍니다. 아침마다 저를 깨우죠. 군중을 마주하든 빈 방을 마주하든 상관없이요. 세상은 저에게 다르게 말하려 합니다. 정말 그렇죠. 친구들이 말하죠. 빌리, 누군가가 필요해요. 라디오와 신문에서도 밀어붙이죠. 하지만 저는 더 깊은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친구들아. 빌리, 너는 이미 온전하다라고 말하는 목소리요? 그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 풍성한 삶은 로맨스나 관계에 묶여있지 않습니다. 그건 제가 왜 여기 있는지 아는 것과 연결되어 있죠. 저는 수많은 밤을 기도하며 보냈어요. 주님, 저에게 무엇을 원하시나요? 라고 물으며. 천구백육십삼 년 저는 앨라배마 버밍햄에 섰어요. 인권운동으로 도시가 갈라진 때였죠. 저는 평화를 설교했고 그날 밤 조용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무게를 나눌 사람 없이요. 하지만 저는 비어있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저를 그분의 부르심으로 채우셨죠.
제 목적은 희망을 주고 어둠 속에 빛을 비추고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겁니다. 목적이 있는 사람은 외로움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는 당당히 서서 자신의 삶이 세상이 보지 못하는 의미를 가진다는 걸 압니다. 저는 혼자 걸었지만 하나님과 함께 걸었어요. 그걸로 충분합니다. 저는 이 세상에서 사랑을 받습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요. 부부가 함께 삶을 짓고 가정이 신앙으로 자라는 모습이죠. 축복입니다. 하지만 제가 배운 걸 말해줄게요. 사랑은 결코 완성을 찾는 게 아니어야 합니다. 그건 온전함의 확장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저를 온전하게 하셨기 때문에 온전합니다. 누군가가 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젊었을 때 저도 조용한 밤을 달래줄 동반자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기도와 여행을 통해 깨달았죠. 외로움 때문에 사랑을 쫓는 건 함정입니다. 세상은 누군가를 찾아 너를 완성해라고 말하지만 저는 먼저 네 스스로 온전해져라. 그리고 그 힘을 나눠라라고 말합니다. 이걸 상상해봐요. 넓은 들판에 두 그루의 떡갈나무가 나란히 서 있습니다. 강하고 뿌리가 깊고 스스로 우뚝 서 있죠. 서로를 필요로 하지 않아도 살아갑니다. 하지만 함께 있을 때 그 모습은 장관이죠. 그게 사랑이어야 합니다. 두 온전한 사람 반쪽이 모여 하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저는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제 가치는 관계에 묶여있지 않으니까요. 저는 신앙과 목적, 하나님의 약속 위에 제 삶을 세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사랑이 언젠가 온다면 축복이겠죠? 필요가 아니라 저는 평안으로 기다립니다. 절박함이 아니라. 친구들아, 홀로 선 남자는 약하지 않습니다. 그는 헤아릴 수 없이 강합니다. 저는 폭풍 속에서 홀로 섰어요. 병, 의심, 비판, 그리고 제 평안은 내면에 있고 제 자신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의 인정은 필요 없어요. 제 힘은 군중 속에서가 아니라 고요함 속에서 주님, 저를 사용하소서라고 기도한 순간에 만들어졌습니다. 세상은 제가 어떻게 혼자 강하게 설 수 있는지 궁금해하죠. 그들은 제가 보는 걸 보지 못합니다. 침묵 속 하나님의 음성, 제 영혼 속 그분의 목적을요. 진짜 힘은 고독을 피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걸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라며 결심으로 나아가는 데 있죠. 오늘 밤 여러분이 홀로 걷고 있다면 고개를 들어보세요. 길을 잃은 게 아닙니다. 정련되고 있는 겁니다. 약한 게 아니에요. 강해지고 있죠. 여러분의 가치는 누가 여러분을 사랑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여러분이 누구냐로 정해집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볼 때 흔들리지 않는 사람을 보게 될 겁니다. 그게 제가 살아온 삶이고 여러분이 선택하길 바라는 삶입니다. 아멘.